국회의장 김진표입니다. 이병진 보좌관의 책 이병진 보고서 출판기념회를 축하합니다. 함께하신 수원시민 여러분, 내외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보좌관은 십 년이 넘는 시간을 저와 함께 했습니다. 총선과 지방선거, 당대표 선거를 치르는 동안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고 늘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선거에 도전에 실패한 후에도 제 곁을 지킬 정도로 신의가 깊은 사람입니다. 이 책에는 이 보좌관의 살아온 이력과 정치 비전, 그리고 지역 발전에 대한 구상도 담겨 있습니다. 저를 대신해 오랫동안 지역민과 소통한 만큼 구체적이면서 현실성 있는 대안을 담고 있습니다. 수원 토박이로서 누구보다 지역을 아끼고 지역의 미래를 고민해 왔기에 지역 발전에 충실한 청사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병진 보좌관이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길에 나선다고 합니다. 출판기념회를 다시 한번 축하하며 이병진 보좌관의 밝은 내일을 응원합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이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